그렇지. 자, 저희가 한입 연기를 하고 있는데 도전해볼 작품 다음 건 건달 역할입니다.
네. 아, 이거 어떻게 하죠?
네, 여자 건달도 뭐 없진 않아요.
네.
조폭마누라 같은 히트작도 있었고 건달이 등장하는 대표작 영화 범죄와의 전쟁에서 가장 유명한 씬.
네.
아, 이거 어려울 텐데.
네, 이거
경찰서 씬. 자, 저는 형사 역할이고 팽디가 최민식 씨 역할을 해보겠습니다. 어려워요? 출연 후회하는 눈빛인데?
<laughs> 이거 어떻게 할지 아실까요?
네.
네.
<laughs> 자, 마지막 팽디의 애드립 한마디도 기대하며 들어주세요.
와, 이거 와,
깔면 안 돼. 네. 부딪히세요.
부딪히세요.
자, 아니 어떤 건지는 아시죠, 이씨?
네.
아시죠?
마! 어?
어제도 했고.
내가 임마!
<laughs>
자.
<laughs> 이거 아니.
됐어. <laughs>
아, 나 진짜. 게스트가 두 명인 것 같아.
부딪히세요.
자, 할게요.
선생님, <laughs> 실례지만 저희 서장님하고 관계가 좀 어떻게 되는지.
너그 서장 남천동 살제. 에?
예, 예.
내가 임마! 너그 서장이라 임마! 어저께도 어? 같이 밥 먹고 어? 사우나도 같이 가고 마이 이 자식아 다 했어 임마!
아, 예. 글쎄, 예. 근데 그 사우나 끝나고 예, 또 뭐 하셨어요?
사우나 끝나고? <laughs> 사우나 끝나고는 임마! 요구르트 <laughs> 먹었어요. <laughs>
아.